하나, 둘. 하나, 둘. 안 되네? <laughs>
안녕하세요. 소소한 날들의 박수원입니다. 저희 쪽에서도 이렇게 눈이 많이 오던 때가 있었어요. 지금은 조용하지만요. 이 꽃은 제가 좋아하는 부추꽃이에요. 정말 예쁘죠? 음, 저희 집에서 바라보는 풍경인데 항상 해가 뜨는 모습이 달라요. 그래도 매일매일 주는 선물이라서 정말 기쁩니다. 하늘에 구름 모자가 있죠? 꽃갈마녀 <laughs> 파란 하늘이 있습니다. 야, 여기는 합천 영상 테마파크의 맞은편에 있는 한강이 흐르는 곳인데요. 이곳에서 사진을 찍었는데 정말 물안개가 피어있는 곳이 정말 예쁘죠. 배가 사이로 이렇게 지나가는 모습이었는데 이 사진 정말 되게 좋아하는 사진입니다. 이제 아이들이 학교에 가고 스쿨버스 타려고 기다리고 있는 모습을 찍었는데 이 사진도 제가 제일 조-, 좋아하는 사진입니다. 청계산 가는 길 <laughs> 우리 아이들 뛰어 올라가서 또 이렇게 사진 한번 남겨봐요. 아이들과 함께. 음, 우리 백호 <laughs> 막내, 막내지만 항상 귀여워요. 아이들과 함께 저희 집 뒷산 검성산에 같이 올라갔던 사진인데 한 몇 년 전이었던 것 같아요. 아이고. 그럼 모두들 건강하시고요. 모두들 안녕. 오늘도 굿모닝.